안녕하세요. 올벤져스의 개들몽키입니다.
짜자.
여러분, 저희가 벌써 구독자 이십 명을 달성하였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구독자 이십 명을 달성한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비록 저희가 영상을 많이 안 올렸지만 유튜브 세계 신기록 최다 시간 이십 명 돌파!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뽕.
이번에 구독자 이십 명 기념으로 큐 앤 에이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올벤져스에게 궁금한 했던 점을 마구마구마구마구 적어주세요. 요요요요요.
안녕하세요. 올벤져스의 올베티비입니다. 제가 게임 울렁증과 쓰리디 울렁증으로 인해 멤버들과 같이 게임을 못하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참여할 수 있는 게임이 있다면 꼭꼭 참여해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자 이십 명 정말 감사드리고요. 큐 앤 에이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올베님이 오랜만에 와주셨네요. 저희가 하마터면 갭자조스가 될 뻔 했는데
맞아요.
그입니다. 하하, 올베님이 말하신 대로 저희가 이번에 큐 앤 에이를 진행한다고 했었죠? 여러분들이 올벤져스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진짜 사소한 것도 상관없이 으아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한 분께 소정의 상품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대신 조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필수! 뽕.
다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